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일 년 기념으로 밥을 먹으러 가는데 걔 열두 시 반 예약이어서 저희가 열두 시에 식당 앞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저는 삼십 분 전 너무 들떠버렸는지 삼십 분 전에 도착을 해버렸는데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오십사 분. 권근영이 과연 열두 시에 올 수 있을지, 열두 시에 도착할 것 같다고 아주 당당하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지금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열두 시까지 도착 못함. 왜? 한번 물어볼게요. 기다려봐. 들었습니다. 범어역이라고 하시고요. 열두 시인데 이제 지하철 곧 내리면 어떡합니까? 저한테는 지금 딸기가 있는데 이걸 먹을까요? 말까요? <laughs> 어떡하지? 그래도 맛있는 파인 다이닝 위에 조금 참는 게 낫겠죠? 안 해도 좋을 것 같아. 그냥 조금만. 음, 그냥 머리가 문제야. 오, 여기 향수를 넣어놓으면 조금만 쓰는데도 엄청 빨리 딸는 느낌. 약간 다 새는 거 아니야? 내 쪼꼬미 쿠션. 근데 뭐 딱히 오늘 근주랑 짜자잔 사진 찍을 거랍니다. 자, 여러분들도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헷. 앞에 그냥 필름, 보호 필름이었답니다. 음, 지겨워. 공근영 지겨워. 아주 그냥 나가서 기다릴래. 어, 어, 뭐야. 아, 저기 보이는 저 사람이 혹시 아, 내 남자친구인가? 아, 아, 쟨 거 같은데. 아, 진짜. 그냥.
안녕하세요. 저가 일 분 늦었네요.
<laughs> 아니, 아니지.
가자.
일 분 늦은 거 아니야. 왜냐?
왜냐?
식당 앞에서 열두 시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여기서 밥 먹기 전에 시간 조금 남아가지고 사진부터 찍으러 왔습니다.
그러면 자. 사진 찍으러 왔어요.
저기 나 천재 같다. 맞지?
오, 대박.
아, 개 이상한데? 아니, 나 안 하고 싶- 이거 벗을래.
야, 진짜 이상해.
어, 지 아니 저기 좀 너 그러게.
나 왜 이래? 나 눈이 왜 이렇게 작지? 여기 마음에 안 듦. 이게 뭐야?
그냥 개 망했음. 아니 자기 우리 그냥 오늘 개 망했음.
야, 환불 안 되나요?
하고 싶은 게 없음 그냥 자기 그냥.
그니까 그냥 가만히 냅둬볼까?
여러분, 저희 망했습니다.
아,
저희 오늘 그냥 망했어요.
그냥 개, 개, 개 존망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토이즘 중에선 제일 worst입니다.
진짜 제일 worst임. 저희가 저희의 붓기 같은 뭐 이런 약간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고민하지 못하고.
음. 딸기 맛있었어? 사진 보여드려, 사진.
아, 진짜 개 마음에 안 들어.
진짜 미치겠어.
잉, 이게 뭐야.
자기 이거 봐봐.
아, 근데 좀 많이 어둡네.
일부러 좀 어둡게 했는데.
저희 너무 맛있게 먹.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너무 맛.
여기 반드시 오셔야 됩니다.
반드시 오셔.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
진짜 미. 저희는 이제 카페로 가보겠습니다.
카페에서 봅시다.
왠지 싫어.
금요일, 예.
아, 맞, 서프라이즈. 망했는 줄 알았어. <laughs> 약간.
너를 사랑해 어떡해.
어, 가사 몰랐어. 너무 널.
어, 아닙니다. 저희 그런 사이 아닙니다. 지연이가 나한테 불러줬잖아.
맞아.
예, 예, 생각하지 마.
그 정도는 아니고. 아유.
내게 오나봐. 네 향기가 보여. 너도 같이 오나봐.
저요?
저 멀리서 네 향기가 설레는 쏟아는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본 우연히
느낌, 예. 나도 몰래 우연히 본
아, 일로 들어갔었어야 됐네. 아, 개망했다. 일로는 못 가려나?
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지금 내게 하는 얘기
지금 내가 하는 얘기 널 아프게 할지 몰라. 아마 나 죽도록 내가 낯설기만 해.
기만 해, yeah.
Baby I'm sorry.
Baby I'm sorry.
너와 있었던 lonely 갖고 싶어.
멀리 사랑. Baby I'm sorry.
너와 있었던
여긴 것 같은데? 저거?
그러게 바로 앞이네.
여기, 여기다!
Nice.
오! 완전 나이.
덕.
여기네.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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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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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이 밤이 외로워 나 수 없어 그대. Just another one. 접스. 그 더크에 왔고요. 자, 먹기 직전에 급하게 찍는 모습.
이게 딸기 케이크라는 게 믿기십니까? 먹어보겠습니다.
맛 어때? 맛있어?
응. 마, 맛있어. 야.
저도 한 입 주세요. 피 됐습니다. 음.
맛있지? 어, 이거 자기 진짜 맛있다.
인플루언서 커플의 자질. 폴라로이드 모습.
자, 찍어주면 되지. 지금이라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딸기 케이크와 데이트 나왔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딸기 케이크시고요. 짜자잔.
카이요.
아이엠.
내추럴 라떼입니다.
자, 하나. 아니, 아니. 사진 찍는 거야.
아,
둘, 셋. 네, 여러분들, 저희는 오늘 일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Wow. First anniversary.
어쩌다 보니 삼백육십오 일이 오늘?
아마 윤년 때문이지 않을까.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만. 근데 윤년은 하루 차인데 또 어떻게
네, 그래서, 그래서 원래 일 년에 삼백육십육 일인 거지.
그러면 하루 차이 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먹어. 그래서 저희는 오늘 아까 보여드렸던 아로제 수성에서 맛있는 밥도 먹고, 제가 저녁을 <laughs> 돼지찌개를 <laughs>
와, 미쳤다. 돼지찌개 못 막습니다. 플러스 석쇠 불고기 깔지. 플러스 공깃밥 깔지. 근데 먹을 수 있을까?
당연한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앞산 드라이브도 갈까?
앞선 드라이브 그거 제가 하는 거 아닙니까?
그니까 아까 물어본 거지.
그거 아마 걷는 걸 것 같은 거야.
좀 걷자. 아니, 아, 귀엽지 않아? 진짜 귀엽지요?
아,
근데 지연이 이제 인플루언서 나중에 될 거기 때문에.
응.
근데 진짜 지연이 사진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보정이 진짜 일도 없습니다. 머리 크기 줄이는 거 정도. 그 정도? 어.
어, 걷는데 진짜 배가 이렇게. 어.
꿀룩꿀룩거려?
자, 이제 나 웃겨봐, 다시.
아, 지연이 뭐 머리 머리 크기 정도 줄이는 정도?
진짜 안 웃긴데? <laughs>
<laughs> 하여튼 그래서 저희는 이제 곧 제 생일인데 지연이가 뭘 사줄지 정말 기대됩니다. 가격대가 거의 뭐 한 오십만 원 정도?
진짜 뭘 사줘야 될까? 근데 자기 여기
많이. 지연아, 컵 좀 주겠니?
빠글빠글빠글빠글 돼지찌개 어디서 왔나? 빠글빠글빠글빠글 돼지찌개 고량촌에서 왔지.
그런 귀여운 노래가 있어?